돼지 생식기 호흡기 증후군 PRRS는 미국 양돈 산업에서 고온 스트레스 다음으로 피해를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돌연변이가 많아 백신 개발이 어렵다는 점은 COVID-19와 매우 닮은 것 같습니다. 호흡기 PRRS의 임상 징후는 무기력, 거식증, 호흡곤란, 재채기, 거친 피모, 발열, 발육정지로 염증성 사이토카인에 의한 질병 행동과 공통점이 많습니다. 결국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는 소염제가 필요합니다. 천연 소염제의 항염증 효과, 면역 향상 효과를 시험한 결과를 소개합니다. 병든 돼지에게 식물 추출물을 급여했을 때 관찰된 유용한 항염증 효과. 일리노이 대학 돼지 생식기 호흡기 증후군은 전 세계적으로 양돈 산업에서 가장 비용이 많이 들고 공격적인 질병이다. 대장균 또한 역사적으로 문제가 되어 왔으며 산업 전반에 걸쳐 계속해서 영향을 주고 있다. 많은 관리 기법이 사용되고 있지만 이들은 돼지 질병으로부터 자유롭게 할 수 없다. 항균제 세균 내성에 대한 소비자의 우려로 인해 돼지의 건강을 보호하기 위한 식물 추출물의 잠재적 이익을 연구했다. 실험은 PRRS와 대장균을 감염시킨 돼지와 감염시키지 않은 돼지에게 대조군과 마늘 추출물, 생강 추출물, 후추 추출물을 급여한 3개군으로 4개군을 조사하였다. 식물 추출물을 먹인 대장균 감염 돼지는 대조군 40%에 비해 20%로 설사 빈도가 낮았다. 식물 추출물 급여 돼지는 대장균 감염군에서 대조구 사료를 먹인 돼지보다 사료 효율이 좋고 장 구조가 온전하였다. PRRS 감염 돼지의 혈액 샘플은 대조구에 비해 바이러스 부하가 낮고 사이토카인 농도가 낮았다. 이는 식물 추출물을 먹이는 것이 지속적인 염증을 억제하고 2차 감염을 예방할 수 있음을 제시한다. 결론적으로 소염, 항산화, 항균 능력을 보이는 식물 추출물이 PRRS와 대장균 감염 돼지의 생산성을 회복시킬 수 있음이 밝혀졌습니다.